여러분 안녕하세요, 쵸쵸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페어리 타이쿤인데요. 이 게임은 요정 세계의 여왕이 되어서 나만의 요정 세계를 열심히 키워가는 타이쿤 게임입니다. 자, 우선은 이 주변에 이 다른 요정들이 자리를 다 잡은 게 보이죠? 저도 얼른 자리를 잡아야 돼요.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? 지금 다른 곳은 다 자리가 차 있는 것 같고, 저 핑크 색깔 맵으로 한번 가볼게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 무슨 요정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아, 이 핑크 색깔 있는 곳을 선택을 했습니다. 아, 내가 어떤 요정이 됐는지 보려면은 여기 이름표를 보면 되네요. 저는 러브 페어리입니다. 오, 사랑의 요정 아주 좋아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기계를 만들어서, 오, 뭐가 나오나? 아무것도 안 나온다. 어, 나온다, 나온다. 저게 바로 사랑? <laughs> 사랑이 생각보다 되게 네모나고, 빨갛게 생겼네요. 저렇게 생겼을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, 여튼 이렇게 사랑의 힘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저의 요정 파워를 키워나가야 돼요. 어디 보자. 다음 dropper를 또 설치를 하려면 70달러. 여기에서 돈을 먹어주고, 아, 아직 46달러밖에 안 되네. 그러면 뭐 더 추가할 수 있는 게 없는지 주변을 볼게요. 벽을 세우려면 또 100달러. 그런 다음에 이건 또 뭘까? 이건 뭔지 모르겠고, 자, Collect cash. 이거는 250. 그 다음에 더블 캐시. 아, 이거 설마 현질하는 건가? 아, 초록색 버튼은 현질 버튼인가봐요. 딱히 현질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선 지금은 조금 참자. <laughs> 너무, 너무 현질로 시작하니까 조금 게임이 재미없는 것 같기도 해. 자, 여튼 94달러 벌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또 다음 dropper 설치를 해주고요. 다음에 설치를 할 수 있는 건 mega dropper? 이거는 300달러나 모아야 돼? 야, 나 지금 몇 달러 있어? 헉, 뭐야, 아직 100달러도 못 모았잖아. 아, 요정 여왕이면은 요정들이랑 같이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요정 여왕이 돼서도 그지네, 그지야. 괜찮습니다. 여기 공장을 점점 키워나가다 보면은 금세 또 돈을 버는 속도가 빨라지겠죠. 자, 우선 300달러 모아서 mega dropper 하나 설치했고, 뭐야! 당신 누구야? 어? 얘 누구길래 내 요정 세계에 와가지고 깽판 치는 거지? 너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 알렉스? 누군진 몰라도 죽어라! 하면서 이렇게 칼싸움, 칼싸움. 죽여, 죽여! 오케이! 비켜, 비켜! 내 땅에서 나가! 다른 세계 요정인 것 같은데, 와, 견제 심한 거 봐라, 이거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너 어디 갔어? 일로 와, 일로 와. 폴짝폴짝 뛰기만 하면 다야? 일로 오라고! <laughs> 아, 얘 왜 이렇게 잘 뛰어? <laughs> 야, 잠깐만. 아, 야! 야! 아, 나 잠깐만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이 잘 뛰네. 아, 저 빙글빙글 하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저 스프링 때문에 잡기가 힘드네. 비켜 비켜! 아, 아직 쪼렙이라서 그런지 너무 약하네. 아, 이거 방어를 조금 구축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. 여기 벽 좀 설치해줄게요. 이게 돈만 모은다고 좋은 게 아니야. 우선은 이 건물을 좀 세워야겠어. 아, 이렇게 벽을 설치를 해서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되는데, 야, 뭐야, 벽을 두 칸이나 쌓아 올렸는데 이 분홍 색깔 벽 하나 추가되고 이 하얀 색깔 불빛 하나 추가된 거야? 이거 조금 건축업자가 떼어먹은 것 같은데. 아, 괜찮아 괜찮아. 돈 또 벌어서 뭐 세우면 되지. 저 다음 dropper는 super dropper. 이거는 또 1000달러가 필요해요. 1000달러까지 모으기엔 아직 멀었으니까 벽부터 좀 세워야겠다. 아, 그리고 벽 업그레이드 해야 돼. 다른 애들이 자꾸 나를 핍박하고 협박하고 막 그래가지고 못 참겠습니다. 벽을 높이 세워야 돼. 아, 좋아. 이렇게 벽을 높이 세웠고, 다음에 업그레이드 할 거는 오너 도어. 아, 아직 여기 문도 없네. 문을 또 설치하려면 1500. 그 다음에 벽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1000. 그 다음에 이건 뭐지? 그래비티 코일. 아, 이게 아까 전에 걔가 막 들고 다니면서 폴짝폴짝 거리던 게 그래비티 코일인가봐요. 이거는 2000달러. 그 다음에 power core dropper는 2000달러. 야, 돈이 많이 필요하네. 야, 나 얼마 벌었냐? 지금 번 돈이 800. 아, 조금 아까워, 조금 아까워. 이거 주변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돈을 추가로 얻을 만한 곳이 없는지 살펴볼까요? 아, 좋아, 좋아. 돈 없나요? 저기요. 누가 기부해주실 분? <laughs> 누가 저한테 조금만 돈 기부해주실 분 없나요? 아, 이거 다른 요정을 혹시 해치우면 돈이 들어오는 걸까? 아까 전에 걔도 그래서 저를 해치우러 온 걸까요? 한번 주변 돌아다녀보자. 안녕? 반가워. 한번 공격해봐, 공격해봐! 일로 와봐, 일로 와봐! <laughs> 너 왜 나랑 옷 똑같은 거 입고 있어! 하면서 공격하면 돈이 들어오지는 않네. 뭐야? <laughs> 뭐야, 돈 안 들어오는디요? 아, 뭐야. 다른 요정을 공격한다고 해서 돈이 들어오진 않네요. 그냥 저만 인성 파탄난 사람 되어버렸어요. <laughs> 자, 좋아. 아, 다시 공장으로 돌아가자. 잠깐만! 아까 전에 내가 해치웠던 개다. 안녕, 반가워. 네, 여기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 뭐 공격하려고? 공격하려고? 와봐, 와봐, 와봐. 들어와, 들어와. 요정 대 요정으로 한번 싸워보자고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! <laughs> 약한 녀석. 감히 나를 해치우려고 해? 나는 사랑의 요정 여왕이라고. <laughs> 자, 좋아요. 아까 전에 제가 먼저 죽이긴 했지만 저 친구가 저한테 원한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. 아, 계속 제 공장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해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돈이나 벌어, 돈이나.
자, 또 1,000원 모았으니까 이걸로 얼른 이 <laughs> 주인 문 설치해야겠다. 아이, 제가 자꾸 쳐들어와가지고. 와봐, 와봐, 들어와봐, 들어와봐. 또 자꾸 그러면 나 또 너 괴롭힌다, 너 괴롭힌다? 나도 너 괴롭힌다? 자, 좋아, 좋아, 좋아. 이렇게 또 해치워줬습니다. 요정 세계에서는 약하게 보이면 끝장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자, 그냥 조금 내가 인성 파탄난 것 같기도 한데, 뭐 이러라고 만들어 놓은 칼 아니겠어요? 제작자님이 저한테 칼을 줬으면 다 이유가 있겠죠. 자, 늘어난 숫자가 보이십니까? 벌써 9,300 사랑의 힘까지 모았어요. 요걸로는 이제 이 코어 dropper를 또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, 이 옆에 dropper 얼마야? 아, 7,000? 돈이 모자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, 뭐 이 코어 dropper가 하나 더 생겼으니까 또 그 돈은 금방 모을 수가 있겠죠. 뭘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을까? 계단? 계단 필요하지. 오, 계단! 오, 계단이 공중에 떠있는 계단이네. 되게 멋있다. 2층도 한번 둘러봐 볼게요. 2층은 벽이 7,000원. <gasps> 그 다음에 패스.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10,000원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? 컨베이어? 아, 이거 컨베이어 벨트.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웨폰. 아, 근데 여기서부터는 돈이 기본적으로 막 10,000원씩 하고 7,000원씩 하고 그래요. 야, 너무 비싸다. 야, 돈 이거 언제 모으냐? 오, 그래도 금방 모으네. <laughs> 금방 또 2,000 사랑의 힘이 모아져가지고 이걸로 뭘 하면 좋을까? 주변을 좀 두리번 두리번 한번 해볼까? 여러분, 제가 열심히 돈을 모으다가 든 생각인데 요정 여왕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네요. <laughs> 요정 여왕이 되면 나는 귀엽고 조그마한 요정들이랑 맨날 그냥 꽁냥꽁냥 하면서 놀고 빈둥빈둥 대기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완전 열일해야 되고 심지어 다른 요정들이 막 공격까지 해요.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. 이거 또 공장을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돈을 열심히 저축을 해야 되고요. 뭐야? Buy heart? 이거 한번 사볼까? 이건 뭘까? 아, 이게 그 아까 전에 처음에 만났던 애가 막 던지던 이 표창이구나. 와, 근데 저는 사랑의 요정이라서 그런지 표창도 하트 모양이에요. 보이시나요? 오, 멋있어, 멋있어. 자, 이제 이 표창을 이용해서 혹시 저의 요정 세계에 누가 온다면은 이렇게 해치워주면 되겠죠? 야, 이 빨간머리 친구 나한테 원한이 많이 쌓였나 보네. <laughs> 아까 전부터 막 저희 여기 공장에 들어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있어요. 너 왜 그래 자꾸? 나 화낸다? 나 칼 든다. 너 일로와, 일로와. 너 자꾸 남의 공장, 남의 요정 세계 왜 오려고 그래? 하면서 제가 또 본때를 보여줬습니다. 아, 아까 전부터 막 문에 막 와가지고 자기 혼자 죽고 그러더라고요. 아이, 뭐 하지만 저는 강한 사랑의 요정이기 때문에 뭐 문제 없어요. 뭐야, 또? 또 온다고 이거를? <laughs> 아, 나 정말 못 말리는 친구네. 야, 일로와. 표창으로 싸워줄란게. 어어어어, 이 내가 패배?
헐! 말도 안 돼! 이거 표창 완전 별로네. 비싼 무기라서 좋은 건 줄 알았더니 딱히 그렇게 좋은 무기는 아니었어요. <laughs> 자, 여기서 또 도구나 다시 한번 받아주고, 아, 이제 8,000 정도 모았으니까, 이거 살 수 있으려나? 아, 오메가 dropper. 구매할 수 있어요. 오, 오메가 dropper가 생겼으니까 돈 올라가는 속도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오, 빠르네, 빠르네. 내가 아까 전에 돈 모으고 나서 금방 1000단위 달러까지 모여졌죠. 좋아, 좋아, 좋아. 다음 dropper는 15,000. 아, 15,000 또 금방 모을 겁니다. 자, 좋아. 어쨌든 이렇게 1층은 다 <laughs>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<laughs> 야, 쟤 진짜 왜 저래? 아니, 쟤 왜 저래? 진짜 얘 포기를 안 하네. 야, 저 선물의 요정은 살짝 도끼 가득하게 사는 친구인가 봐요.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런 친구고요. 자, 이렇게 문 밖에서 제가 나올 때만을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 벽에서 손이 닿잖아. 야, 이거 장난 아니다. 이거 벽에 붙어있으면 안 되겠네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여튼 1층은 이제 업그레이드 다 했고 2층 업그레이드 한번 하러 올라가 볼게요. 2층 벽은 7,000원, 그 다음에 다음 벽은 12,000원, 그 다음에 패스 10,000원, 컨베이어 8,000원. 우선 컨베이어 벨트 설치하고, 그 다음에 dropper 10,000원이네요. 야, 잠깐만, 돈 얼마 모았어? 밑으로 슬쩍 내려가서 돈을 봐주면 8,000, 아니 3,000, 4,000, 5,000, 5,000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, 자, 좋아. 이제 5,000 됐으니까 슬쩍 먹어주고 위에 가서 dropper부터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겠죠? 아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자, 이렇게 2층 dropper까지 업그레이드 완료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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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제가 모은 사랑의 힘이 보이십니까? 18만 2600 사랑의 힘. 아하하하. 여러분들이랑 같이 업그레이드 하려고 2층에 dropper 빼고 다른 것들은 업그레이드 안 해놨거든요. 이 위에 가서 여기 있는 거 한번 flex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 보자. Buy a heart balloon. 그치, 내가 또 사랑의 요정이니까 하트 벌룬. 이건 뭘까? 오, 뛸 수 있어? 그냥 귀여운 하트 벌룬이었네요. <laughs> 딱히 뭔가 유용하진 않았다. 자, 그 다음에 Exploding heart? 요건 또 뭐야? 오! 오, 또 다니는 건가? 그건 아니고 이렇게 던질 수가 있네요. 아, 좋아. 여튼 그리고 이 다음 거 러브 소드. 요건 또 뭐야? 아, 사랑의 검. 우와, 야, 사랑의 검 완전 강해 보여. 그리고 색깔도 핑크색입니다. 자, 그리고 대망의 러브 페어리와 윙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러브 페어리 그리고 날개 요렇게 구매를 해서 요렇게 입고 요렇게 입어주면, 뭐야? 갑자기 대머리가 돼버렸는데? 잠깐만. 잠깐만요. 저 옷 좀 바꿔주실래요?
자, 여러분, 드디어 제가 사랑의 요정으로 변신을 했습니다. 오! 심지어 이 요정 날개가 있으면 막 우와 하면서 날아다닐 수도 있어요. 이거 진짜 대박이네. 야, 이거 업그레이드 할 가치가 있다. 그리고 이 요정 옷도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사랑의 요정인 걸 누가 봐도 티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트에다가 반짝이도 있고 아주 마음에 드네요. 오늘 이렇게 사랑의 요정 여왕으로 선택받아서 사랑의 힘을 열심히 모아봤는데요. 와, 이렇게 요정 스킨도 퀄리티가 아주 높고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해줘, 해줘, 해줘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